주변에 보면 겉보기에는 한없이 착한데 속으로는 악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에 두게 되면 가뜩이나 살기 힘든 세상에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까지 더해져 더욱 고단해집니다. 더 최악의 경우를 상상해보자면 친구끼리는 닮아간다고 자기가 경멸하던 그 최악의 모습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데칼코마니처럼 자기의 모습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 주변에도 쟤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러면서 남 욕을 하는데 가만히 지켜보면 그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며 욕은 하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최악의 인간성 7가지에 대해 살펴보고 이렇게 살지 않도록 노력합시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시간 약속 개념이 없다. 주변에 이런 사람 꼭 있죠? 약속한 당일 또는 임박한 시간에 미안함 하나 없이 뻔뻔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약속을 취소하거나 시간을 미루는 사람 말이에요. 정말 화를 부르는 인간들입니다. 자기 시간만 소중하고 그 약속을 위해 준비하고 기다리는 타인의 시간은 먹같이 여기는 이기적인 성향의 사람이죠. 매번 약속 시간마다 늦고 약속 날짜만 되면 귀신같이 뭔 일이 생기고 더 최악인 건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한 행동이 잘못된 건지도 모른 채 별 사과도 없이 미안함을 가지지 않습니다. 사회성이 모자란 거겠죠. 지금 생각해보니 제 주변에도 너무 많네요. 남들의 시간도 소중하고 남들도 바쁘다는 사실 그들이 제발 깨닫게 되면 좋을 텐데 말이죠. 두 번째, 사람을 봐가며 태도를 바꾼다. 상대가 자신에게 꼭 필요한지 사람을 필요성에 따라 판단하고 가치가 충분한 사람이면 간도 다 빼줄 듯이 친절히 대하고 자기한테 딱히 필요 없다 생각되면 함부로 막 대하는 사람. 회사에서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평받고 있으면서 아르바이트생이나 경비원분들께는 갑질 중에 갑질을 하는 사람 등이죠. 못나게도 약한 사람에게는 강하고 강한 사람에게는 한없이 약한 사람들 주변에 널려 있죠. 지금 당신 주위에 비슷한 사람이 있다면 거리를 두도록 하세요. 만약 자신의 모습이 지금까지 그랬다면 앞으로는 그렇게 살지 않도록 바뀌면 됩니다. 타인을 대함에 있어 잘났든 못났든 평등하게 대하고 절대 남을 무시하는 행동을 일삼지 마세요. 겸손함을 갖춘 당신은 멋진 사람입니다. 세 번째, 사람을 이용만 하고 가차없이 버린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의 진실된 마음을 이용해서 자기 마음대로 질질 끌고 다닙니다. 상대의 약점이나 슬픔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경우가 많고 그 이득을 다 취하고 더 빼먹을 게 없으면 가차없이 관계를 끊고 다른 일을 또 찾아 나섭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해 도움을 받고 막상 상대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는 입을 싹 닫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언변이 좋아 당신은 이용당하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차츰차츰 당하게 됩니다. 이런 이들이 주변에 있으면 항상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상대하세요. 네 번째, 잘난 척이 심하다. 본인이 그리 대단한 지식인도 아닌데 얕은 지식 중에 조금만 아는 내용이 나와도 너는 이런 것도 모르냐? 면서 사람들 앞에서 무안을 주고 본인이 그리 부자가 아닌데도 나 이번에 이만큼 벌었잖아. 너는 남들 벌 때 뭐 했냐? 너 사는 거 보면 참 한심하다. 등 자기 주제 파악은 못한 채 조언이랍시고 남들에게 상처 주며 떠드는 인간들 주변에 생각해보면 많을 겁니다. 이런 사람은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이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갉아먹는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런 이들은 하루빨리 손절하세요. 다섯 번째, 입이 한없이 가볍다. 당신이 믿고 얘기한 비밀이나 사생활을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동네 방네 떠들고 다니는 가벼운 사람을 멀리하세요. 제 주변에도 이런 인간들 천지입니다. 너한테만 얘기해주는 건데 이러면서 온 동네를 돌아다니죠. 지금 떠오르는 이가 있지요. 그 사람과 말을 섞지 마세요. 여섯 번째, 거짓으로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 허풍이 세다. 타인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진실이 아님을 알면서도 악의적으로 공경에 빠뜨리기 위해 거짓 소문을 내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거짓 상황을 만들어내는 이들은 정말 최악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은 허풍이 센 경우가 많습니다. 뭐든지 과장해서 말하고 믿음이 전혀 가지 않는 사람들이죠. 살면서 이런 부류들은 곳곳에 널려 있어 자주 보게 됩니다. 이들을 만나게 되면 혹시 자신도 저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건 아닌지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그들의 최악을 본보기 삼아 나의 고칠 점은 빨리 고치고 더 나은 당신이 되도록 반대의 거울로 바라보세요. 일곱 번째, 쓸데없는 고집이 세다. 언제나 귀를 딱 닫고 남의 말은 전혀 듣지 않고 소통 불가로 자기 생각만 옳다며 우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은 절대 틀리지 않고 남은 항상 틀리다 라고 처음부터 단정짓고 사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타인의 관점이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아집 고집으로 똘똘 뭉친 답답한 사람입니다. 이런 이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고구마를 몇 상자 물 없이 먹는 것과 같은 심한 체증이 오죠. 우리는 이렇게 살지 말고 항상 열린 자세와 마음으로 남들에게 귀 기울이고 배우려는 자세를 꼭 갖춰야 합니다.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는 생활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 자신도 남들 사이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위에서 살펴본 고구마 같은 사람들과 손절하고 사는 것이 상책이지만 만약 계속 보고 살아야 하는 경우라면 자연스럽게 최소한의 접촉만 유지하도록 하세요. 건강을 위해서도 그래야 합니다. 오늘 인생 친구는 최악의 인간성 7가지에 대해 대화하였습니다. 우리 인생 친구님들은 좋은 인연들만 만나시고 현명한 인간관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서로 공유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